정부가 소득공제율을 파격적으로 높였습니다. 최근에 침체된 경기를 다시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다고 해요. 대체 뭘, 어떻게, 얼마까지 해준다는 건지 오늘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제, 당길 공, 제할 제, 사전적 의미로는 뺀다라는 뜻인데요. 세금 얘기할 때 공제라는 게 등장하면 특정 금액을 덜어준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소득공제는 내 소득에서 특정 금액을 빼준다는 뜻이에요. 진짜로 번 돈을 가져간다는 게 아니라 소득에 비례해서 많아지는 세금, 소득세를 줄여주려는 거예요. 왜 비행기 탈 때 수화물 무게 재잖아요. 무게를 재서 몇 킬로 이상 넘어가면 돈을 더 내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수속을 밟기 전에 무거운 옷들이나 아니면 물건들을 빼기도 하죠. 이런 것처럼 소득세도 세금을 매기기 전에 소득 자체를 줄이면 세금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이번에 소득공제 비율을 높여주기로 한 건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애초에 이 소득공제는 정부에서 국민들의 소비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만든 거거든요. 국민이 소비를 해야 돈이 잘 돌고 나라 경제가 활성화되니까 일 년 동안 소비를 열심히 한 사람들의 세금을 줄여주는 방식으로 이걸 지원을 해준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나라 경제가 굉장히 위축이 됐죠. 소득공제 혜택도 그대로 하던 대로만 하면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안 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삼월에서 유월까지의 사용분에 대해서만 소득공제 비율을 두 배로 높여주는 개정안을 발표를 한 겁니다. 세금 혜택을 팍팍 줄 테니까 소비를 좀 많이 해달라는 뜻이에요. 원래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이 소득공제의 비율은 결제 수단과 방법에 따라서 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였습니다. 근데 삼월에서 유월까지 사용한 내역에 대해서는 이걸 다 두 배씩 적용을 해주겠다는 거예요. 또 사월 팔일 정부 발표에 따르면 사월에서 유월까지의 코로나 피해 업종에 한해서는 소득공제율이 결제 수단에 관계없이 일괄적으로 팔십 퍼센트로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서 음식, 숙박업, 관광업, 공연 관련업, 여객 운송업 등이 있어요. 소득공제를 파격적으로 확대해서 내년이나 올해 하반기 항공권이나 공연 관람권, 여행 패키지 등에 대해서 선결제를 유도하는 취지라고 합니다. 다만 현행대로 유지되는 게 있습니다. 근로자가 신용카드, 체크카드, 현금영수증 등으로 지출한 금액이 일 년 동안의 총급여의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가야 이 공제 항목을 적용받을 수가 있어요. 평소에 소비가 엄청나게 적은 분들이라면 이 공제를 적용받기 어렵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또 공제율은 올랐지만 공제 한도는 그대로입니다. 연간 공제 한도는 총급여 칠천만 원 이하는 삼백만 원까지, 칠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만 원 사이는 이백오십만 원까지, 총급여가 일억 이천만 원 넘어가는 분들은 이백만 원까지 공제 한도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도가 그대로기 때문에 원래부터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이 부분에서 최대로 뽕을 빼고 있던 분들은 추가적인 혜택이 없습니다. 커피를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주는 카드가 있는데 할인 혜택이 두 배로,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로 늘어난다고 해도 월간 할인 한도가 그대로면 혜택 차이가 별로 없겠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총급여의 구간마다 한도가 차이 나는 건 연봉이 높을수록 신용카드 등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여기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작다라고 이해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어떻게 뽕을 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겠죠. 첫 번째는 이 영상을 본 순간부터 유월까지는 어차피 돈 쓸 거 체크카드로 쓰자. 두 번째, 원래 장 보던 것, 이동수단으로 활용하던 것들을 전통시장이나 대중교통으로 바꿀 수 있다면 바꾸는 게 유리하다. 세 번째, 올해 안에 여행을 가거나 공연을 볼 계획이 있으면 지금 결제해서 예약해놓자. 진짜 중요한 네 번째, 나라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소비를 열심히 하는 건 좋지만 내가 절세하는 목적으로 과소비하는 건 모순이다. 자, 예시를 들어볼게요. 연간 이천만 원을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로 결제하는 연봉 오천만 원 직장인의 사례예요. 연간 이천만 원을 카드로 긁는다면 이제 매달 한 백육십칠만 원 정도를 소비하는 거거든요. 이 사람이 일 년 동안 신용카드만 썼다라고 했을 때 원래 받을 수 있었던 세금 혜택은 십육만 원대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추경한 이후에 신용카드만 쓴다라고 했을 때는 삼십일만 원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약 두 배 정도 늘어납니다. 극단적으로는 원래 신용카드만 쓰던 사람이 추경 이후에 체크카드만 쓴다면 원래 받을 수 있었던 절세 혜택이 십육만 원대였던 게 사십오만 원으로 약 세 배 가까이 커져요. 그러니까 신용카드로만 결제하던 사람이 체크카드 결제로 싹 바꾸면서 평소대로 쓰면 돌려받을 수 있는 세금이 삼십만 원 가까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사회적 거리두기를 권장하고 있는 시점에서 이렇게 소비를 활성화시키는 정책이 약간 모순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요. 생필품을 구매한다든지 의료기관을 방문하는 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필요하잖아요. 꼭 필요한 외출을 해야 될 때 개인위생은 철저하게 지키면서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도록 유의를 해주시고요. 신용카드 사용금액에 대한 소득공제, 여기 공제율 확대 정책은 우리가 최대한 이용을 해보자고요. 어피티 채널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고요. 이 시기를 모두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